자, 오늘은 어, 블로그를 처음 시작해서 음, 한 일주일 동안 챌린지를 하신 결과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어, 제가 기본 영상 제공해드리고 또 오프라인 교육장에서 실제로 어, 여러분들이 작성하시는 것을 제가 피드백 해드리고 그러면서 어, 챌린지를 이용해서 지수를 키우는 이 방식을 계속 저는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그 중에 한 분 제가 어, 지수가 어떻게 변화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글을 쓰신 거는 십이월 저희가 사일인가 교육을 했으니까 십이월 오일 포스팅 하나 하셨고요. 공유는 이제 빼야겠죠. 안양 나들가게 두 번째, 요것도 빼고 크리스마스 세 번째, 역세권 청년주택 총, 그래서 네 개의 글을 작성하셨습니다. 네 개. 요거를 확인하기 위해서 <clears throat> 각자 블덱스에 들어가셔가지고 내 블로그를 입력하시면, 내 블로그를 입력하시면 이렇게 지수 조회가 됩니다. 그런데 갱신을 하셔야 돼요. 그 전에 업데이트 한 내용이 과거라면 다시 지수 갱신을 하셔서 최근 업데이트를 해 놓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십이월 사일 기준으로는 이분이 일반 등급이셨습니다. 그런데 글 네 개 쓰고 어떻게 됐죠? 바로 준최 이가 되셨습니다. 이렇게 블로그 포스팅을 제가 알려드린 방법으로 하시고 챌린지를 서로 어, 도와주게 되면은 이렇게 방문자 어, 지수가 어, 급격하게 올라가게 됩니다. 지금 이분은 지금 준최 이지만 곧 준최 삼이 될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 최근에 쓴 스크랩을 제외한 글들이 준최 삼이죠. 이건 지금 쓰셨는데 지금 방금 전에 올리셨거든요. 챌린지 방에. 아마 이것도 공감이나 클릭을 하게 되면은 준최 삼이 될 겁니다. 그렇다면 전체 지수는 전체 지수는 준최 이가 되겠죠. 준최 이. 지금 최고로 받은 게 준최 삼이니까 요런 게 모여서 요게 반영이 되는 겁니다. 수고하셨고요. 다른 분들도 어 이렇게 꾸준히 하셔서 언제 준최 오가 될 때까지 좀 해보시기 바랍니다. 준최 오부터는 좀 홍보성 어, 물건이라든가 <clears throat> 여러분 영업에 도움될 만한 포스팅을 올리셔도 됩니다. 수고하셨습니다.